니, 나, 니, 나, 니, 나, 니, 나, 니, 연구소.
니나. 여보세요? 한서야, 나야. 폰이 꺼져 있네. 음성 녹음으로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많이 망설였는데 지금이 아니면 또 흐지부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겨. 한서야, 내가 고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요즘 우리 많이 다퉜었잖아. 서로에게 상처 주고 상처받고 계속 반복했었잖아. 그래서 고민 많이 해봤어. 한서랑 있으면 참 재밌고 즐겁고 행복했는데 요즘엔 불행해지는 것 같아. 너도 나도. 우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 싶더라. 한서야, 우리 연애한 지 얼마나 됐는지 알아? 벌써 6년이더라. 시간 참 빠르다. 그치? 가족만큼이나, 아니, 가족보다 더 가족 같고 편하고 서로 잘 알잖아. 그래서 너가 없는 내 인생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요즘 너랑 안 만난 지 3개월이 돼가면서 지금 삶이 당연해진 것 같아. 너가 없는 3개월이 익숙해져 버렸어. 참 웃기지? 너도 내가 없는 3개월이 참 행복해 보이더라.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해 봤는데 한서야, 우리 이제 그만하자. 더 이상 서로에게 상처 주고 상처받고 그런 거 하지 말자. 미안해. 이런 이야기 혼자 생각하고 상의도 안 한 채 너한테 통보하듯이 해서. 그래도 너라면 날 이해해줄 거라고 믿어. 아니, 이해 안 해줘도 할 말이 없지만.
그동안 나랑 만나주고 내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고 부족한 여자친구여서 미안했어. 이젠 서로가 없는 삶이 되겠지만 너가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. 많이 사랑했고 많이 고마웠고 많이 미안했던 내 사람 한서야. 잘 지내. 안녕.
오빠, 저 오빠한테 할 말 있어요. 다 듣고 대답해주세요. 제가 처음 오빠 봤을 때 어떻게 저런 사람이 존재할 수가 있지? 라고 생각했었어요. 외모가 출중한데 내면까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엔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좋아서 친해지고 싶었어요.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오빠가 자꾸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도 오빠 옆엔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. 내가 오빠한테 너무 부족하니까. 그래서 포기하려고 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썸녀분이랑 잘 돼가는 모습 보니까 한편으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오빠가 너무 행복해하니까 그것만 봐도 괜찮았어요. 그런데 그 이후에 그 썸녀분이 양다리 걸치는 걸 알게 되고 오빠가 너무 마음 아파하니까 제 마음까지 너무 아팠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후회했어요. 그래서 그 후회는 한 번이면 좋게요. 저 오빠 진짜 많이 좋아해요. 저는 절대 그 썸녀처럼 그러지 않아요. 오빠만 괜찮으면 우리 한번 알아가 보지 않을래요?